여러분, 드디어 제가 고래들 매집 완료된 종목을 포착해 왔습니다. 다음 달 안에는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들인데요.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이 종목들 중에서요, 지금 한 개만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정보력 하나 끝내주잖아요. <laughs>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종목 칠 이렇게 보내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힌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유익한 정보들 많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 암호화폐 시장의 최신 동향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먼저 바이낸스와 미국 당국의 대규모 합의 소식이 있었죠. 이 소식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가격은 잠시 최저치를 찍었다가 다시 반등했는데, 이게 바로 비트코인 etf 출시에 길을 열었다는 그런 분석도 나왔어요. 하지만 모든 분석가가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예측하는 건 아니에요. 유명 투자가죠. 이 비트코인 잭. 이 사람은 비트코인 가격이 사만 이천 달러에 달성한 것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현재 가격이 유지되면 이만 구천 달러에서 삼만 천 달러 사이에 정체될 수 있다고 예상을 했거든요. 디센트레이더의 필 필, 이 사람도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결과는 의견이 지금 반반으로 나뉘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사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보는 사람이 오십오 퍼센트, 삼만 삼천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보는 사람이 사십오 퍼센트였습니다. 반면 젠쓰리의 대표 이 심슨 모우는 비트코인이 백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자금 유입 후에 며칠 혹은 몇 주 안에 이루어질 수 있다고 지금 주장하고 있어요. 정말 상반, 상반된 전망 속에서 비트코인 가격 현재 삼만 칠천 달러를 저점으로 오르내리고 있고요. 이더리움은 지금 소폭 하락해 이천육십삼 달러를 기록하고 하루 전에는 이천 달러 선이 무너지기도 했었죠. 이렇게 시장이 계속 변동하고 있으니까 투자에 유의하셔야겠죠. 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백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책자 칠 문자 남겨주세요. 크라켄의 씨이오 제시 파월이 최근 바이낸스에 대한 미국 정부 조치에 대해서 만족감을 표시했습니다.
바이낸스는 무려 사십삼억 달러의 벌금을 내고 창업자 창펑자오가 씨이오에서 물러나기로 했는데 이건 뭐 미국에서 바이낸스가 사실상 퇴출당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제시 파월은 이 사태를 보면서 어, 큰 거래소들도 결국 명확한 고객 확인 절차, 이 케이와이씨, 이걸 따라야 한다고 강조를 하면서 이런 규제가 산업에 도움이 된다라고 했고요. 근데 이 크라켄 자체도 지금 올해 에스이씨에 두 번째로 기소됐어요. 어, 에스이씨는 크라켄이 지금 증권으로 분류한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서 명확하게 신고를 안 했다고 주장을 하면서 파월이 지금 이거에 대해서 에스이씨가 상대적으로 공격하기 쉬운 대상을 아주 잘 골라왔구나 라면서 아주 비판을 했고요. 크라켄을 믿어주는 사람들한테도 신뢰를 지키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계속 좀 우리 사명을 좀 믿어달라 라면서 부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라켄에 대한 이 에스이씨의 기소는 올해 이월 이후 구 개월 만에 일어난 일이고요. 당시에는 staking 서비스 문제로 삼천만 달러의 벌금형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정말 복잡한 상황인데 앞으로 크라켄과 바이낸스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도대체 어떻게 변화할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힌트 언제 나오나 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지금 힌트 나갑니다. 여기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난 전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종목 칠 이렇게 남겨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